감람산 집중의 여정 40일 38일차 시작합니다. 복음성구 13번째 마태복음 1장 21절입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언약대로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 그 주인공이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창세기 22장 18절 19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이 그리스도가 오신다고 약속되었습니다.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을 붙잡고 승리했던 가문이 아브라함 가문이었는데 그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이사야 7장 14절에 동정녀 탄생의 언약을 주셨습니다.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처녀가 잉태해서 아들을 낳게 되는데 그 분이 바로 그리스도시고 그 성취의 주인공으로 오신 겁니다. 예레미야서 23장 5절에서 6절까지 있는 것처럼 다윗의 후손으로 이 땅에 찾아오셨습니다. 그 그리스도가 약속하신 그대로 이 땅에 찾아오셔서 나에게도 오신 겁니다. 이 그리스도가 예수라는 이름으로 이 땅에 구원자로 오셨습니다. 하나님이 구원이시다라는 뜻의 이름을 가진 분이 바로 예수입니다. 예수 이름 뜻이 하나님은 구원이시다 이런 뜻입니다. 죄에서 구원할 자로 이 땅에 우리에게 찾아오신 겁니다. 죄는 뭐냐면 하나님을 떠난 불신앙 속에 빠져서 사단에게 잡힌 상태가 돼버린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하나님을 반역하고 거역한 상태가 돼버렸습니다. 이게 바로 인간의 문제입니다. 원래 하나님을 찾도록 하나님과 함께 하도록 만들어져 있는데 그때만 행복하도록 창조되었는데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 필요 없고 하나님 안 만나도 괜찮고 그리고 나 스스로 인간 스스로 잘 살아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인간의 문제인 겁니다. 그래서 죄 때문에 인간에게는 로마서 6장 23절에 보니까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하셨거든요. 사망이 인간에게 찾아왔습니다. 사단이 만들어 놓은 함정 올무 틀에 갇혀서 빠져나올 수 없게 돼버렸습니다. 하나님 아닌 것을 하나님이라고 부르고 그리고 자꾸 나 중심으로 내 능력, 내 성공 중심으로 그렇게 몰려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가 무속에 빠지고 그리고 귀신 섬기는 점술가에게 속게 되고 그리고 우상 숭배하면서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마귀 자녀로 마음속의 문제, 정신의 문제, 삶의 문제, 육신의 문제, 내세의 문제, 후대의 문제 갇혀서 빠져나올 수 없게 돼버리는 겁니다. 그 인생 속에 예수님께서 구원자로 이 땅에 오셨고 나에게도 오신 겁니다. 우리에게 예수가 그리스도로 오셔서 구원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구원의 길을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것이 구원입니다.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신 참 선지자, 죄 문제 대속하신 참 제사장, 사단의 권세를 멸하신 참 왕으로 오신 그리스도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마태복음 16장 16절에 보니까 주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예수님이 구원자로 오셨는데 그 구원자 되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것이, 믿어지는 것이 구원입니다. 그리고 이 구원을 누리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소원입니다. 구원을 받았는데 이 구원을 그냥 놓치지 않고 나의 것으로, 나의 축복으로, 나의 능력으로, 나의 힘으로 누리는 것이 하나님이 가장 소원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 구원의 길을 전 세계에 알리는 것이 세계복음화입니다. 마태복음 28장 16절에서 20절까지 있는 것처럼 모든 족속으로 가서 그 속에 제자를 찾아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그랬습니다. 바로 구원의 길을 알려줘서 그 사람들이 사단의 함정 속에, 틀 속에, 올무 속에 빠져있지 않고 구원받는 것, 그거 하나님이 가장 소원하시는 겁니다. 이 축복이 우리에게 찾아왔고 나에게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장 21절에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랬습니다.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 이사야 7장 14절에 그 처녀가 잉태하여 낳은 아들, 그분이 우리에게 오신 겁니다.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그 구원의 길이 우리에게 왔다는 사실 오늘 또 붙잡아야 되겠습니다. 우리 잠시 눈을 감습니다. 숨을 들이쉬고 내뱉고, 들이쉬고 내뱉고, 들이쉬고 내뱉고, 다시 들이쉽니다.
내뱉고 들이쉬고 잠깐 멈춥니다. 내뱉고 들이쉽니다. 멈추고 내뱉고 들이쉬고 내뱉고 들이쉬고 내뱉고 다시 들이쉬고 내뱉고 다시 들이쉬면서 구원의 길 되신 예수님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내뱉습니다. 구원의 길 못 누리게 하는 모든 불신앙은 무너질지어다. 다시 들이쉽니다. 구원의 길로 충만케 하옵소서, 누리게 하옵소서. 내뱉습니다. 누리지 못하게 하는 모든 저주 흑암 세력은 결박받을지어다. 다시 들이쉬면서 구원의 길로 충만케 하옵소서. 내뱉으면서 불신앙의 모든 흑암 저주 세력은 결박받을지어다. 살아계신 하나님, 구원자로 우리 인생 속에 찾아오신 예수님 그리스도로 믿고 구원받게 하심 감사드립니다. 이 구원의 사실을 누리고 전하는 응답 속에 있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